글랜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복을 입고 세배합니다 윷놀이와 제기차기, 팽이치기 수호놀이도 해봅니다. 자유로운 K-pop 춤한 마당, 단연 인기입니다. 지난해 열린 일리노이 대학 UIC의 설날 문화 행사, 한국어 수업반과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주축이 돼 마련했습니다. 참석자들은 한국 전통놀이와 문화를 체험하고 한식을 맛보며 K-pop도 즐겼습니다. I'm 시카고의 UIC 대학 한국어 수업. 문장을 완성하기 위해 서로 도와가며 책을 뒤지고 스마트폰 전자사전까지 동원합니다. 맞아요. So are you satisfied with the answer? <웃음> 네. <웃음> Maybe. <I don't> know. <laughs> 괜찮아요. I'm not sure. It's hard to spell. 어려워요. 힘들어. <laughs> 문장 구조에 대한 학습, 한국어 공부 1, 2년차 학생들에겐 아직 동사 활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The honorifics and also the verb conjugations can be very difficult. 어 어디 고 싶으세요? 한국 역사를 좋아해 한국어를 공부하는 미셸에게 오늘 학습한 내용으로 질문했습니다. 주말에 뭐 하고 싶어요? 저는 자고 싶어요. Why? I work a lot and I commute two hours to get here, so I just like to sleep. 뭐 하고 싶어요? 도서관에서 친구만 하고 싶어요. 상황극을 유용하게 쓰는 수업. 화기애애한 분위기 가운데 웃음이 많습니다. UIC 대학의 한국어 과정을 총괄해 지도하고 있는 김한혜 강사는 공감대 형성을 중요한 교육 가치로 두고 있습니다. 학생들이랑 최대한 많이 웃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학생들의 관심사를 충분히 이해하고 또그 관심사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UIC 대학에서 한국어 수업의 인기는 높습니다. 백인, 흑인, 남미계, 아시안계, 한인 2세까지 다양한 인종만큼 수강 동기 또한 다양합니다. 주한 미군 아버지를 따라 3년간 한국에 거주했던 몰겐. 이 수업은 좀 어렵지만 뭐그 친구, 친구들이랑 같이 한국말을 할수 있어서는 뭐 좋아요. 그 미국에 와서 뭐 한국말을 많이 못했는데. 그이 소설 맹일맨을 보니까 한국말을 좀뭐잘할수 있을 것 같아요. 미래. 드라마 팬인 날리니아는 독학으로 한국어를 공부하다 수업을 수강했습니다. Um, I first interested in learning Korean um, in seventh grade. My friend uh, showed me a drama, Korean drama, Playful Kiss, <laughs> and then I got interested in Korean culture through that. Then I wanted to try the food and eventually I got to language and I have self-taught myself kind of how to read Korean and then I started class it here. 한국 대학원에 진학하기를 희망합니다. I'm hoping that I can live in Korea and work there sometime in the future and also maybe attend Yonsei for a graduate program. 한국 문화 팬들의 요청으로 시작된 프로그램. 2013년 클럽 형식으로 진행되다. 2015년부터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정규 수업으로 도입됐습니다. 일단 방과 후 수업식으로 한국어 수업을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정말 인기가 너무 많아서 첫 수업에는 70명, 70명이 등록을 하고 그 후에도 계속 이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다음 학기까지 기다리라고 할 정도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학과에서도 고무적인 반응입니다. Exceedingly popular with our students from the get go. Uh, classes are fully enrolled, students are enthusiastic. I had the pleasure of uh, seeing last spring the projects that the students introduced to a large group of community members. And uh, this bodes, I think, extremely well for the future of uh, Korean, uh, both language instruction and Korean studies in the future. 그러나 고무적인 분위기도 교육계의 재정난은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4개 과정까지 확대됐던 한국어 수업은 현재 초중급반과 영화문화 수업 등 3개 과정으로 축소됐습니다. 높은 인기와 학생들의 활발한 활동에도 불구하고 수업은 사실상 존폐의 기로에 섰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최악 재정난 가운데 시작된 신규 프로그램이어서 대학 측의 지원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클라이밋, as you know, the has been very, very 그동안 한국어 수업의 운영은 외부 지원에 의존해 왔습니다. 코리아 재단의 지원금과 시카고 한국 교육원의 도움, 개인 기부가 한국어 프로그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Without the very generous support of the Korean community, we would not be where we are today. And um, we hope that as the program gains momentum, and as the university uh, sees a better fiscal climate in the state, we can continue to um, expand. 가장 큰 목을 담당했던 코리아 재단의 지원금은 중단된 상태. 여섯 번째 학기를 맞이한 한국어 수업의 운명은 올 5월을 전후에 결정될 전망입니다. 글로벌 시대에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전하며 한국의 친구를 세우는 UIC 대학 한국어 프로그램은 이제 존폐의 기로에 섰습니다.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도움을 바라고 있습니다. 시카고에서 뉴스 매거진 박원정입니다.